밥 먹을 땐 괜찮은데 그냥 있을 때 목에 뭔가 걸린 것처럼 답답한 느낌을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? 이런 증상을 의학적으로는 globus pharyngeus, 흔히 목 이물감이라고 부릅니다. Globus pharyngeus는 목에 덩어리나 알약이 걸린 것 같은 느낌이지만 실제로 검사하면 특별한 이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특징적으로는 음식을 먹을 때는 줄어들고 침을 삼킬 때는 오히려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생각보다 흔해서 인구의 십 퍼센트 이상이 경험을 하고 이비인후과 외래에서도 적지 않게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정확한 원인은 하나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. 스트레스나 불안 같은 심리적 요인, 위식도 역류, 목 주변 근육의 긴장, 식도 괄약근 기능 문제나 신경 민감성, 이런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. 중요한 건 대부분 심각한 병이나 암과는 관련이 없다는 점입니다. 환자가 전형적인 이물감을 호소하고 이비인후과 검사나 내시경에서 이상이 없으면 globus pharyngeus로 진단합니다. 다만 음식에 걸려서 안 내려가는 느낌, 목 통증, 체중 감소, 목소리 변화 같은 경고 신호가 있다면 추가 검사가 필요합니다. 치료보다는 관리가 중심입니다. 첫 번째로 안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대부분 양성이며 위험하지는 않습니다. 둘째, 위식도 역류 증상이 함께 있다면 위식도 역류를 치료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발성 연습과 이완 운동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하품을 크게 하거나 물 삼키기 같은 간단한 훈련이 목 근육 긴장을 풀어줄 수 있다고 합니다. 네 번째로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. 보통 스트레스가 심할 때 목 이물감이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인지행동치료나 이완요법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